안녕하세요. 지식저장소입니다. 이천이십삼 행정고시 합격자 출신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급 공채 행정직 시험 행정고시 합격자의 출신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봅니다. 합격하신 신임사무관 여러분들의 관운이 장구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급 공채 행정직 시험의 합격자 수입니다. 총 이백이십 명으로 이 가운데 전국 모집이 이백일 명, 지역 모집이 열아홉 명이었습니다. 다음은 합격자 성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성이 백이십팔 명으로 전체의 오십팔 점 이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여성이 구십이 명으로 전체의 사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다음은 합격자의 평균 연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격자들의 평균 연령은 이십칠 점 삼 세로 최고령자는 천구백칠십팔 년생 한 명이며 최연소자는 이천이 년생 두 명이 있었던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공동 십육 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국대학교, 국민대학교, 베이징대학, 울산과학기술원, 전남대학교, 한국외국어대학교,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, 한동대학교 출신 합격자가 각각 한 명씩 있었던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이 가운데 베이징대학은 외국대학으로서는 이례적으로 행정고시 합격자를 냈으며 한동대학교는 지방의 사립대학 중 유일한 합격자를 냈습니다. 공동 십일 위입니다. 경북대학교, 부산대학교, 인하대학교, 중앙대학교, 충남대학교에서 각각 두 명의 합격자가 배출되었습니다. 이는 전체의 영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비율입니다. 공동 구 위입니다. 경희대학교, 동국대학교 출신 합격자가 각각 세 명으로 일 점 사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했습니다. 이 두 대학은 전년 대비 한 명씩 각각 합격자가 늘었습니다. 팔 위입니다. 팔 위는 서강대학교가 다섯 명의 합격자를 내면서 팔 위를 기록했습니다. 이는 전체 합격자의 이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년 대비 세 명 감소한 수치입니다. 공동 육 위입니다. 이화여자대학교가 여섯 명의 합격자를 내면서 공동 육 위에 올랐습니다. 전년 대비 증감은 없으며 이 점 칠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합니다.
역시 공동 육 위입니다. 서울시립대학교가 여섯 명의 합격자를 내면서 이 점 칠 퍼센트의 비율로 공동 육 위에 올랐습니다. 이화여대와 같이 전년 대비 증감은 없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한양대학교의 합격자가 열한 명으로 전체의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에 열네 명의 합격자를 낸 데에 비해 세 명 감소한 수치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비스카이 대학 중에서는 성균관대학교가 스물한 명의 합격자를 내면서 가장 좋은 성적을 보였습니다. 그러나 이는 전년 대비 세 명 감소한 성적으로 구 점 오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연세대학교가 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총 서른여섯 명의 합격자를 내면서 십육 점 사 퍼센트의 비율을 보였습니다. 이는 전년 대비 한 명 증가한 수치이지만 라이벌인 고려대학교를 이기지 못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고려대학교입니다. 고려대학교는 마흔한 명의 합격자를 내면서 십팔 점 육 퍼센트의 비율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열한 명 감소한 것입니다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서울대학교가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에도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육십팔 명의 합격자로 전체의 삼십 점 구 퍼센트의 비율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여덟 명 증가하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오 급 공채 행정직 시험의 스카이 대학 비율은 육십오 점 구 퍼센트로 전체 백사십오 명이었습니다. 이는 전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것입니다. 다음은 주요 직렬별 합격자의 출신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 행정 백이십팔 명 가운데 서울대학교 이십팔 명, 고려대학교 이십팔 명, 성균관대학교 십칠 명, 연세대학교 십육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성균관대학교가 일반 행정 부분에서는 삼 위에 올랐습니다. 다음은 재경직입니다. 서울대학교 스물여덟 명, 연세대학교 열네 명, 고려대학교 열 명을 각각 차지하였습니다. 연세대학교가 재경직에서 이 위에 올랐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오 급 공채 행정직, 행정고시 합격자 출신 대학 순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